목표가 생겼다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제 사실 이런 욕심도 있던 것 같아요. 아까 말씀하셨지만 어느 순간 제가 기성세대가 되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젊은 작가분이 쓰고 젊은 연출, 젊어요. 젊은 <laughs> 연출분이 하시는 작품에 또 이렇게 젊은 배우들이랑 할 기회가 자주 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생각도 읽을 수 있고 저도 그들이 바라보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비춰질지, 내 연기가 어떻게 비춰질지 궁금해서 도전하게 됐고요. 어, 그건 것 같아요. 네, 세대 공감. 제가 서면 인터뷰 때도 얘기했지만 세대 공감이 가장 작품 선택의 이유가 된 것 같아요. 저도 기성세대지만 꼰대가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사는데 그 지점은 사실 나도 모르거든요. 누가 봐줘야지 하는 건데 드라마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보일지 아직도 궁금한데 그런 걸 제가 보고 싶어서 연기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그런 마인드가 있다면 꼰대는 뭐 아유 어불성설이죠. 예, 전혀 아닙니다. 예. 자, 다음은 김환희 배우님.
어, 저는 이 목표가 생겼다라는 작품이 스무 살 이제 첫 작품으로 대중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요. 어, 제가 좋아하는 좀 새로운, 제가 새롭게 도전하는 연기들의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뭐, 어, 윤호랑 있는 로맨스 관계라든지 아니면은 좀 되게 입체적인 캐릭터가 굉장히 입체적이라서 보여줄 만한 면이 많았고, 어, 그러한 면들을 봤을 때 제가 연기를 어떻게 해야지 이 캐릭터를 조금 더 잘 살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대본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들게 만드는 그런 좋은 대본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작품에 캐스팅이 되었을 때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좋은 감독님과 배우분들이랑 호흡 맞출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김도훈 배우님도요.
저는 이제 <clears throat> 목표가 생겼다를 오디션을 통해서 이렇게 같이 참여하게 됐는데, 처음에 오디션을 볼 때 이제 발췌된 대본만 가지고 이제 보고 연기를 했었는데 보면 볼수록 그 다음 이야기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디션 볼 때 감독님한테 이 전 얘기는 뭐예요? 이 다음 얘기는 뭐예요? 막 여쭤보고 했었는데 어떻게 이제 감독님께서 좋게 봐주셔서 이제 전체 대본을 읽었을 때는 되게 일교차가 큰 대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되게 따뜻함과 차가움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굉장히 사부작 짧은 드라마 안에 어, 많은 이야기들이 전개 속도가 속도도 빠르고 재미있게 흘러가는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
어, 네, 좋은 멋진 표현이네요. 일교차가 큰 대본이었다. 간절기 대본.
네 맞습니다.
예, 그렇죠. 예, 꼭 위에 겉옷을 하나 챙겨야 되네.
네, 네, 요즘 같은 날씨.
너무 좋습니다.
네.
야, 김도훈 배우님의 멋진 표현이었고요. 마지막으로 이영진 배우님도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도 뭐 마찬가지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
네.
사실 이야기가 어, 굉장히 일상에서 크게 벗어난 것 같지 않은 이야기들인데 감독님 말씀처럼 그 안에 코믹도 있고 멜로도 있고 뭐 로맨스도 있고 스릴러도 있고 그런 다양한 것들이 굉장히 흡입력이 있게 저는 느껴졌거든요. 그래서 사부작이지만 어, 굉장히 집중해서 이야기에 빠져들어서 읽게 된 게 가장 큰 매력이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유미 역할을 맡게 된 건 사실 이제 제가 나이가 어, 사십 대인데 아직 어, 제 현실 세계에서 경험하지 못한 엄마라는 인물을 아직은 제가 해본 적이 없었어요. 근데 또 전형적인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엄마였다면 감히 도전하기가 좀 어렵거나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유미 같은 경우는 많이 서툰 부분이 많아서 좀 간접적으로 경험도 해보고 싶었고 그런 욕심이 좀 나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함께하게 됐습니다.
네, 작품에 대한 아주 진실성이 전해지는 답변이었습니다.